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드리는 기도. 전심을 다하여 집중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무서운 속도로 변해가는 세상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자꾸 곁눈질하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일 없이 전심을 다하고 싶습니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곁눈질이 더 위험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날마다 삶의 속도를 높이느라 가속 페달을 밟지 않게 하옵소서. 분주한 일상 가운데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내게 맡겨진 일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제가 하는 그 일의 목적이 영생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 일을 하는 과정이 평안한지가 기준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늘 겸허히 주님의 지혜를 얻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서 9장 10절 말씀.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실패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어떤 실패도 인생의 자산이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을 깨닫습니다. 돈을 벌고 공부를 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모든 것이 오직 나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그것은 성공해도 망한 것이고 실패해도 망한 것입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말해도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계획하든 무슨 일을 새롭게 하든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는 일이 되게 하옵소서. 이기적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한 이타적인 목적으로 새 일을 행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딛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끝까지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디모데전서 6장 18절 말씀. 하나님이 드러나는 열심으로. 아들과 레슬링을 하면서 죽을 힘을 다해 이기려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이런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을 품기 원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죽을 힘을 다해 하되 세상 사람들과 경쟁하지 않고 하나님이 드러나는 열심으로 하게 하옵소서. 돈을 벌고 공부를 하고 직업을 선택할 때 세상 사람들의 목적과는 다르게 하옵소서. 또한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나의 능력과 재원을 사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능력과 지혜로 하게 하옵소서. 탁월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 겸손히 말석에 앉을 줄 아는 덕을 겸비하게 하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사다리 타기에 땀과 힘을 쏟을 때 사다리를 다시 내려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내 모든 열정을 쏟게 하시고 그 초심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